예전에 다주택자한테는 양도세 세율도 무겁게 책정하고 게다가 장기보유특별공제도 적용을 안 해주다 보니까 이 양도세 계산해보면 거의 폭탄 수준이었는데요. 그런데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이거 거래 활성화하려는 취지로 이 중과 규정 한시적으로 적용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연장이 됐었죠. 올해도 또 연장이 돼서 내년 오월까지도 이 양도세 중과는 안 한다라는 건데요. 근데 사실 이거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 팔 때 해당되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조정지역 강남 삼 가구 용산 요렇게만 남아있죠. 그럼 내가 팔려고 하는 주택이 이 지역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 중과 규정 다시 유예가 되든 혹은 시행이 되든 그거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기본세율 적용되고요. 게다가 장기보유특별공제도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. 서울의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 여기는 지금도 조정지역인데요. 그런데 지금은 조정지역이든 아니든 주택 팔 때 양도세 계산하는 건 똑같은데 내년 오월 십일부터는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을 팔려고 하면은 이때 장기보유특별공제 적용 안 되고요. 그리고 세율도 꽤나 올라가기 때문에 양도세 차이가 많이 날 거거든요. 그러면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 내년 오월 구일까지 빨리 처분을 해야 되느냐. 어, 주택 가격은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이 아무래도 많이 올랐겠죠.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규제는 다주택자한테 적용되는 거고 일 주택자한테는 적용이 안 되거든요. 그럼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다른 주택을 먼저 다 처분을 하고 나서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 얘만 나중에 남겨서 팔 거다라고 하시면 어차피 이때는 일 주택자라서 비과세 적용받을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운용 가능하다라고 하시면 굳이 내년까지 급하게 처분할 필요는 없다.